치타의 사냥 비결은 폭발적인 가속력입니다. 덕분에 아프리카 최고의 포식자로 인정받고 있으며 사냥 성공률은 오십 퍼센트에 달합니다. 치타는 번개처럼 빠르게 튀어나가며 삼 초도 걸리지 않아 시속 구십오 킬로미터에 도달합니다. 제트기보다도 빠른 가속력이죠. 폭발적인 질주의 비결은 완벽하게 설계된 척추에 있습니다. 치타의 근육은 약 육십 퍼센트가 척추에 몰려 있습니다. 치타는 강한 힘으로 척추를 구부리고 펴기 때문에 다리를 영 점 칠오 미터 정도 더 벌릴 수가 있고 한 번에 팔 미터 가까이 뛸 수 있는 힘을 발휘합니다. 치타는 초속 삼십일 미터로 지면 위를 질주하면서도 목표물에 시선을 고정합니다. 일단 독보적인 가속력만 붙으면 앞서 있다는 영양의 장점도 사라집니다.